하나님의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일 절부터 사 절 말씀까지입니다. 영적인 가치, 내면을 새롭게 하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는 영적 활동이 자칫하면 남에게 보여주기 위한 자기 과시, 허영과 허세로 기울어진 이벤트가 될 수 있음을 주님은 경고하셨습니다. 사람에게 보이기 위한 목적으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그렇지 않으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받을 상이 없습니다. 남을 불쌍히 여겨 도움을 베풀 때는 그것을 떠벌리지 마세요. 겉 다르고 속 다른 사람들이 회당과 길거리에서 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렇게 하면서 사람들에게 영광을 얻으려고 하는데 그 사람들은 이미 상을 다 받았습니다. 여러분이 자선을 베풀 때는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해야 합니다. 그리하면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실 것입니다. 선을 행하거나 영적 행위인 말씀과 기도에 헌신된 삶, 영성생활은 사람에게 평가받고 인정받기 위한 퍼포먼스가 아닙니다. 주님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진리를 알아갈수록 자유함이 이루고 진리를 깨우칠수록 편견과 아집, 자기 세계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영적 활동이 자비에서 우러난 자선 행위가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고 평가받기 위한 목적이 된다면 그는 진리가 주는 자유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프랑스의 어떤 철학자는 타인의 시선은 지옥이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타인의 시선과 판단을 의식하며 사는 사람은 자기의 주체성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선하고 착한, 아름답고 고귀한 일을 하면서도 그것이 주는 본질적 기쁨과 성장의 기회를 누리지 못하고 즉각적이고 일회적인 사람들의 반응과 칭찬에 급급해 하게 됩니다. 누군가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에서 우러나온 착한 행위는 하나님의 속성을 닮아가는 과정인데 이것이 자기 과시로 전락하는 순간 내 마음은 신의 속성이 아닌 다른 것을 쫓아가게 될 것입니다. 영적 성장을 위한 금식과 기도는 이벤트가 아닙니다. 은밀한 가운데 하나님과 깊은 사랑의 관계가 일어나는 순간입니다. 이런 은밀함은 우리에게 내적 자유를 가져다 줍니다.
타인의 평가와 칭찬을 구하지 않기 때문에 열등감이나 혹 우월감에 빠지지 않고 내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로 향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건강한 관계에 있는 사람은 허영과 허세, 자기 과시와 위선적인 삶에서 자기 만족을 구하지 않습니다. 그는 내적인 자아와 외적으로 드러나는 자아가 균형을 맞추고 있으니 시간이 갈수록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함을 의복처럼 입게 될 것입니다. 일상에서 사람의 시선이 아닌 하나님의 시선을 의식하며 사는 사람은 영혼이 건강한 사람이고 그는 자유로운 사람입니다. 우리의 삶, 사람들과의 관계, 영적인 행위, 이 모든 것은 단 한 분을 위한 것입니다. 바로 위에 계신 우리의 영원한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주님은 포장되고 꾸며진 모습에 속지 않습니다. 주님은 우리 삶의 본질과 행위의 목적, 숨은 의도까지 정확히 꿰뚫어 보시니 우리가 살아낸 삶의 내용과 흔적들에 대해 정확히 판단하시고 그에 합당한 상을 주십니다. 하나님과 건강한 관계 속에 있는 사람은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상 주시는 하나님의 위로를 기다리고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니 선을 행하되 그는 낙심치 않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주님, 우리의 영적 활동과 사람들의 삶을 유익하게 하는 선한 선택들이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께 기쁨이 되게 하소서. 우리의 삶이 남에게 비춰지기 위한, 보여주기 위한 타인의 시선과 평가를 쫓아 사는데 급급하기보다 하나님의 인정과 하나님의 위로를 바라며 살게 하소서. 때로 세상의 격려와 칭찬, 기분 좋은 평가가 힘이 될 때도 있지만 본질은 우리의 소망을, 관심을, 뜻을 하나님께 두게 하소서. 사랑하는 주여, 우리 온 교회 예배자로 모이는 성도들은 열린 마음, 열린 귀, 바른 시선을 가지고 세상과 사람을 대하게 하소서. 편견과 고집, 아집과 자기 중심적 세계에 갇히지 않게 하시며 더불어 살아가기 위해 나를 낮추고 함께 소통하기 위해 마음을 넓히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내 안에 품기 위해 매일같이 나를 십자가에 못 박는 제자도의 길을 선택하게 하소서. 온 교회에서 믿음의 진보와 영적 성장이 일어나게 하시며 우리 온 교회를 출입하는 예배자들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고 싶은 뜻을 세우게 하소서.
주여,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생각을 균형 있게 하시며 성령께서 우리 일상을 인도해 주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